딸 한, 딸 하나니까 엄청 이쁨 받고 키 컸겠다. 형, 저기 사, 아버지 형제는 몇 명이야? 아버지.
아빠 포함해서 세 명이요.
세 명? 거기 딸들 있어?
네. 아니요.
너 하나야 딸?
네.
어, 씨, 이쁨 받겠다, 야. 좋겠다. 나 봐봐. 어디서도 이쁨 받지 못하잖아. 니들도 싫어하잖아. 어? 동현아.
예.
그래도 네가 그냥 네가 여친이랑 헤어진 건데 막 나를 원망하고 있잖아. 저 새끼 때문에 헤어졌네 이러고 이러고 있을 거 아니야. 어? 다 싫어하잖아 나를. 왜 이렇게 싫어하는 거야? 거울 보라고? 다 싫어하지 마. 자, 이거 줄게. 자, 자, 싫어하지 마. 저기 야야야야 A E H B 그다음에 C Q C 여기서 I U C H 제곱을 구하시오. 칠판을 봤으면 이, 다 했어? 다 했어? 이따 이따 여친 만나기로 했어? 석하야? 부럽다. 나도 여친 만나고 싶다. 어? 나 여친 만나고 싶은데 우리 마누라도 나 싫어하고 우리 딸내미들만 나 좋아해. 우리 딸내미들 나도 좋아하는데 언제 싫어할지 모르겠어. 칠판 봤으면 좋겠어. 칠판 봤으면 좋겠어. 얘 봐봐. 얘가 육이야. 얘가 육이니까 호의 길이는 뭐가 나오는 거고, 호의 길이는 R 세타거든. R 세타. R이 육이라고 나왔어. 에이에이치가 십이라고 문제 나와 있으니까 R이 육이야. 얘는 육이고 세타는 얼마야? 이분의 파이지. 아, 미친놈. 세타는 파이지. 미안합니다. 세타는 이게 중심각이 이만큼이지, 그치? 중심각이 이만큼이니까 뭐가 나와? 파이가 나오는 거야. 백팔십 도. 육 파이니까 얘가 지금 얼마 나온 거야? 사 파이가 나온 거야. 이렇게 잘랐을 때, 잘랐을 때 요 길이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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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각도는 뭐가 나오는 거야? 전체가 육 파이인데 얘가 사 파이니까 얼마 나오는 거야? 얘가 육분의 사 파이 나와야 되지, 그치? 알아들어? 어? 전체가 호의 길이가 이만큼 반원, 이게 호 어디부터 어디까지냐면 A부터 B까지. 호의 길이는 이렇게 표시하지. A부터 B까지 호의 길이는 얼마가 나오냐면 육 파이가 나와. 그리고 요 A에서 H까지가 얼마 나왔냐면 사 파이 나온 거는 사 파이 나온 거는 육 곱하기 세타가 되는 거야. 육 곱하기 세타. 요쪽, 요쪽 부채꼴 있지, 그치? 육 곱하기 세타니까 육분의 사 파이가 나와. 육분의 사 파이는 삼분의 이 파이야. 이게 몇 도라고? 육십 도. 분모가 사면 전부 다 육십 도라고 했지, 그치? 요게 육십 도야. 이게 몇 도라고? 육십 도야. 요 놈이 얼마냐면 육이야. 요 놈이 육이니까 요 놈은 몇 배 되는 거야? 두 배 되니까 얼마야? 삼 나오지, 그치?
여긴 얼마 나오는 거야? 삼 루트 얼마? 삼이 나온다. 제곱하면 이십칠이 나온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 넘기셔가지고요. 넘기셔가지고 어, 아까 했던 설명이네요. 설명이고 이제 문제를 푸는데 앞으로 어떻게 푸는지 보여드릴게요. 잘 봐요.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칠분의 일이에요. 얘는 잘 봐요. 얘가 코사인 세타가 칠분의 일이면 얼사탄코거든요. 얼사탄코. 얼사탄코니까 얘가 플러스지, 그치? 얘가 플러스니까 세타는 몇 사분면이야? 일 사분면이나 몇 사분면? 사 사분면에 있을 수도 있다 이런 얘기야. 세타의 값은 플러스니까 일 사분면이 될 수도 있고 몇 사분면? 사 사분면. 얼사탄코! 얼사탄코 코코 모두 코사인만 플러스지, 그치? 사, 일 사분면과 사 사분면이 될 수 있다 이런 얘기야. 그러면 코사인은 어떻게 하냐? 칠판 봐. 코사인은 이게 코사인이야. 코사인 이게 코사인이라고. 사인 이거고. 그래서 어떻게 쓰면 돼? 여기? 여기 칠, 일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이게 코사인 세타란 얘기야. 알았겠니? 칠과 일. 선생님 사사분면이면 각도가 이백칠십 도가 넘는데요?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 알았어? 어? 이건 전부 다 구십 도 안쪽에 있는 걸로 만들어서 나중에 원래 분모가 뭐랬어? 분모가 삼이면은 전부 다 얼마로 만들어? 분모가 삼인 건 삼분의 칠 파이, 뭐 삼분의 오 파이는 삼분의 오 파이 삼백 도란 말이야. 삼백 도인데 그건 뭐랑 같아? 육십 도랑 같다 이런 얘기야. 왜냐고 생각하면 머리 아파. 이유는 뭐냐면 계속 돌아. 도니까 돌면서 뭐야? 반복되지, 그치? 주기가 있다는 얘기야. 주기. 지금 각도란 건 계속 돌잖아. 도는 거 각도를 어디다 표시해? 여기가 각도면 이 각도는 계속 돌면서 증가하는데 여기가 구십 도고 여기가 백팔십 도고 삼백육십 도 나오는데 다시 구십 도가 나와야 되거든 원래? 근데 사백오십 도가 나올 거 아니야, 그치? 반복되는 규칙이 있단 말이야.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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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면서 그 규칙이 뭔지는 지금 몰랐대? 그냥 너무 많이 내가 가르쳐준 것까지만 알면 돼. 알았어? 가르쳐준 것까지만. 얘가 칠분의 일이야. 완성을 해볼게. 완성하면 얘는 칠이고 얘는 일이고 얘 루트 얼마가 나오는 거야? 사십팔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사인 세타는 사인 세타는 뭐가 되냐면 얼마야? 칠분의 칠분의 루트 얼마? 사십팔. 이게 사인이지, 그치? 이게 사인이고 이게 코사인이잖아. 또 하나 뭐도 될 수 있어? 마이너스 루트 칠분의 사십팔이 될 수도 있어. 얘는 몇 사분면일 때? 일 사분면일 때. 얘는 몇 사분면일 때? 사 사분면일 때. 이렇게 나올 수 있단 말이야. 두 가지로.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탄젠 세타는 탄젠 세타는 탄젠 세타는 이게 탄젠트야. 이게 탄젠트니까 얼마가 나오는 거야? 루트 사십팔이 나오거나 마이너스 루트 사십팔이 나오는 거야. 일 사분면과 얼마? 사 사분면 나눌 수 있지. 근데 어차피 곱한다고 얘기했지, 그치? 곱하면 둘 다 플러스 나오는 거야. 곱하면 다 플러스 나오니까 알아서 푸시고요. 삼백 번.
문제 볼게요. 두 근이에요. 알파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부터 세타가 어디까지야? 이분의 파이까지라고 나와 있어요. 근데 이거 여러분 주목하세요. 이거 뭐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거 그냥 그림을 그리면 여기가 영 도고 이쪽 왼쪽은 마이너스고 오른쪽은 플러스라고 얘기했어. 몇 사분면이란 얘기야 그럼? 일 사분면과 몇 사분면? 사 사분면이다 이런 뜻이야. 알아듣겠어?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이렇게 넘어가면 이분의 삼 파이, 이분의 삼 파이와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는 같은 거야. 절대값끼리 더하면 뭐가 나오겠어? 이 파이가 나오겠지, 그치? 어차피 요렇게 간 거랑 요렇게 간 거랑 더하면 한 바퀴니까 한 바퀴가 이 파이가 나오겠지. 어쨌든 이쪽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얘기하는 거야. 그럼 여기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가 나오는 거야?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이 루트 삼이 나오고 알파 베타는 얼마가 나와? 이가 나오지, 그치? 문제에서 알파 플러스 베타와 알파 베타를 구했어. 그럼 탄젠트 세타는 이게 알파 마이너스 베타 구해야 되겠네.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가 나와야 돼. 이거 넘기고 이거 넣으면 얼마가 나오는겨? 십이에서 팔 빼니까 얼마 나와? 어? 사인가? 사가 나오겠지, 사. 그러니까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뭐가 나와? 이하고 마이너스 이가 될 수 있는데 잘 들어. 이게 알파와 베타가 알파와 베타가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고 알파가 베타보다 크다고 얘기했어. 크다고 얘기했고 탄젠트는 얼사 탄코니까 얘 둘 다 여긴 플러스고 여긴 마이너스거든. 탄젠트는 하나는 플러스 나오고 하나는 뭐가 나오는 거야? 마이너스가 나오는 거야. 지금 여기니까 얼사 탄코잖아. 얼사 탄코. 그러니까 여기에 있으니까 탄젠트 값은 뭐가 나올 수 있어? 일사분면이면 일사분면이 플러스고 사사분면이면 뭐가 나오는 거야? 탄젠트 값이 탄젠트 값이 일사분면과 사사분면 이렇게 나눠서 나올 수 있다 이런 얘기야. 알아들었어? 어? 이렇게 나눠서 나올 수 있다고. 그럼 탄젠트 값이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일단 얼마 나오냐 얘들아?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였어? 얘였잖아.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두 개 나왔거든? 그러면 탄젠트 세타는 탄젠트 세타는 뭐 나오냐면 이 루트 삼분의 얼마? 이하고 탄젠트는 세타는 이 루트 삼분의 얼마? 마이너스 이 두 가지가 나올 수 있다 이런 얘기지. 얘는 얼마야 그럼? 루트 삼분의 일이야. 얘가 삼분의 루트 삼이거든? 세타가 몇 도일 때야? 삼십 도일 때야. 세타가 몇 도일 때라고? 삼십 도, 육분의 파이일 때야. 얘는 지금 루트 삼분의 마이너스 일이야. 루트 삼분의 마이너스 일은 여길 얘기해. 여기와 여기 두 개가 마이너스고 여기와 여기가 플러스야. 탄젠트는 얼사 탄코니까 플러스, 여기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얘는 세타는 세타는 여기 얼마야? 루트 삼분의 마이너스 일이면 얘를 그리면 얘를 그리면 이 사분면 잘 들어. 루트 삼분의 일이 얘는 삼십 도를 얘기하는데 삼십 도, 얘도 삼십 도를 얘기하는데 얘는 일 사분면에 삼십 도를 얘기하는 거야. 일 사분면에.
얘는 몇 사분면이야? 이사나 사사의 삼십 도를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사나 사사의 삼십 도는 뭘 얘기하냐? X자를 긋기만 하면 돼. 여기가 삼십 도야. 얘가 몇 도야? 백오십 도야. 얘가 몇 도야? 이백십 도고 얘가 삼백삼십 도인데 이사와 사사의 이사와 사사의 삼십 도, 이사의 삼십 도, 얘가 이사의 삼십 도야. 얘가 뭐야? 사사의 삼십 도를 얘기하는 거라고. 알아들었어? 그럼 얘는 몇 도야? 얘는 몇 도야? 육분의 뭐야? 육분의 파이가 열한 개 있는 거지, 그치? 얼마라고? 육분의 십일 파이지, 그치? 맞니? 육분의 십이 파이라고 써도 되고 뭐라고 써도 돼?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라고 써도 되지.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 여기는 얼마? 육분의 파이지. 여기는 얼마? 육분의 파이지. 그럼 여기서 원하는 게 뭘 얘기하냐면 만족하는 세타 구하랬거든? 만족하는 세타는 뭘 얘기해? 일 번이 만족하지, 그치? 몇 번이 만족해? 몇 번이 만족해? 일 번이 만족하는 거지. 일단 필기하세요. 필기가 아니고 푸세요.
저 구십팔 번 에이비 호의 길이는 모분의 일이라 썼는데요.
예. 예?
저 모분의 일.